복면가왕 이의 드라마틱한 내면 공개. 진해성의 뜨거운 무대 매너와 윤준여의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 최근 방송계의 최대 화제작으로 떠오른 복면가왕 시즌 이에서 진해성, 윤준여가 선보인 드라마틱한 퍼포먼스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이 프로그램의 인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 그 중심에는 바로 스타들이 보여주는 뜨거운 열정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가 있다. 그 중에서도 진해성과 윤준여의 무대는 타오르는 불꽃처럼 강렬하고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뿜어내며 매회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진해성의 뜨거운 무대 매너. 무대 위에 진정한 불꽃 남자. 진해성은 무대에 오르면 마치 다른 사람처럼 완전히 변신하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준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한마디 한마디가 강력한 에너지로 전해져 마치 청중을 매료시키는 마법과도 같다. 특히 고음에서 터져나오는 그만의 독보적인 음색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 자리에서 숨을 멈추게 만들며 감탄을 자아낸다. 한 소속사의 제작진은 그에 대해 진해성은 무대 위에서 무언가에 홀린 듯한 열정을 보여준다. 그에게 있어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의 장이 아니라 삶 그 자체를 불태우는 공간이다라고 평했다. 그가 이번 시즌에서 보여준 복면가왕 무대는 일종의 장르를 초월한 예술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진해성은 강렬한 리듬에 맞춰 춤을 추며 눈빛 하나로 무대 전체를 장악하는 모습을 선보였는데 이러한 카리스마는 무대를 보는 사람들을 압도했다. 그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무대와 관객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전류가 흐르며 관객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다. 그가 이번 시즌에서 다시 한번 가왕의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가 어떨지 기대감을 감출 수 없다. 윤준여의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 차원이 다른 무대 장악력. 윤준여 역시 복면가왕 시즌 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로 그의 무대는 마치 연극과도 같은 깊이 있는 감정을 담고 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 윤준여가 선보인 퍼포먼스는 그 어떤 아티스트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매력을 뽐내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와 춤, 연기가 결합된 종합예술에 가까웠다. 그의 퍼포먼스를 본 관객들은 윤준여는 무대 위에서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윤준여의 무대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을 유지하며 마치 무대 자체가 숨을 쉬고 있는 듯한 생동감을 선사한다. 그는 노래 중간중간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마다 손끝 하나하나의 감정을 실어 그가 표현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관객들에게 직접 전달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독보적인 매력은 이번 시즌에서도 가왕 자리를 놓고 진해성과 치열하게 맞붙게 될 것이라는 예상을 낳고 있다. 무대 뒤에 감춰진 노력과 눈물.
그러나 이러한 화려한 무대 뒤에는 두 아티스트가 흘린 피땀과 눈물이 감춰져 있다. 진해성과 윤준여는 무대 위의 완벽한 모습을 위해 철저한 연습과 자기관리에 몰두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하루에 수십 번씩 같은 곡을 연습하며 작은 디테일까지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한다고 한다. 특히 진해성은 연습 중에 목소리가 갈라지거나 힘든 순간이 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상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자신을 다그치는 모습으로 유명하다. 윤준여 역시 연습 중에는 웃음을 잃고 오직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모습을 위해 집중한다. 그는 노래는 나의 감정을 전달하는 도구일 뿐이다. 무대에서 내가 느끼는 감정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진심 어린 소감을 밝히기도 했다. 이러한 노력의 결실로 두 사람은 무대에서 찬란히 빛나고 있으며 그들의 열정은 관객들에게도 진한 여운을 남긴다. 복면가왕이의 뜨거운 인기 비결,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적인 무대. 이번 복면가왕 시즌 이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진정한 음악적 감동을 선사하는 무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진해성과 윤준여의 뜨거운 열정과 무대에 대한 사랑은 단순히 경연에서 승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인생을 건 진정성 있는 예술 표현임을 보여준다. 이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감정은 고스란히 관객들에게 전달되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는 두 사람 외에도 수많은 재능 있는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오르며 서로 경쟁하고 협력하는 모습이 방송되었는데 이는 관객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달하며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결말과 앞으로의 기대. 이제 팬들과 시청자들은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이들의 성장과 무대를 더욱 기대하고 있다. 진해성과 윤준여가 보여준 드라마틱한 퍼포먼스는 복면가왕 시즌 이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놀라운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과연 이들 중 누가 가왕의 왕좌에 오를 것인가? 최근 복면가왕 시즌 이에서 활약 중인 진해성에 대한 국내외 팬들의 반응이 폭발적이다. 특히 해외 팬들은 진해성의 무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의 재능과 노력, 그리고 이에 따른 엄청난 자산과 수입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팬들은 그가 거둔 성공에 대해 자수성가의 아이콘이라며 그의 무대 위 강렬한 카리스마와 뛰어난 보컬 실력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다. 또한 진해성의 수입과 재산 규모에 대해서도 큰 호기심을 드러내고 있으며 그의 성공 스토리는 젊은 세대와 예비 아티스트들에게 꿈과 희망을 불어넣어주고 있다.
한 해외 팬은 진해성은 단지 가창력뿐 아니라 무대에서의 표현력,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모습으로 국제적인 팬층을 형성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자신의 삶을 노래하는 것 같다며 찬사를 보냈다. 팬들은 진해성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명성과 수익이 단순히 운이나 외모 덕분이 아니라 수년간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결과임을 잘 알고 있다. 그의 수입은 콘서트, 음반 판매, 다양한 방송 출연료와 광고 계약을 통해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진해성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더욱 널리 알려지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진해성의 부동산 투자 소식도 팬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일부 팬들은 진해성이 서울의 고급 아파트에 투자했다는 소문에 대해 성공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미래를 위해 현명하게 자산을 관리하는 모습이 멋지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또 다른 팬은 진해성은 예술과 사업 감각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자신의 수익을 장기적인 가치로 전환하는 법을 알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임을 보여준다며 그의 사업적 감각에 감탄을 표했다. 또한 진해성이 다양한 글로벌 팬미팅과 콘서트를 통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수입원은 더욱 다양화되고 있다. 아시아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에서도 열성 팬들이 생겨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의 해외 팬미팅과 투어 일정이 늘어나고 있다. 이는 그가 글로벌 팬층을 확보하며 명실상부한 국제적 스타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한편 팬들은 진해성이 수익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모습을 보며 더욱 그를 존경하게 되었다. 그는 각종 자선 활동과 팬 이벤트를 통해 얻은 수익의 일부를 꾸준히 기부하며 사회에 환원하고 있다. 윤준여에 대한 해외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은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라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세계 각국의 팬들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 능력에 대해 감탄하며 윤준여의 무대 위 카리스마와 예술적 감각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말한다. 특히 그의 무대를 통해 전달되는 깊이 있는 감정과 진정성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기고 있다. 미국, 일본, 유럽 등 다양한 국가의 팬들은 윤준여의 공연을 보기 위해 한국을 방문할 정도로 그의 무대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다. 또한 윤준여의 꾸준한 활동과 연이은 성공으로 인해 그의 수입과 자산도 주목을 받고 있다. 최근 몇 년간 윤준여는 각종 음반 판매와 콘서트 투어, 광고 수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이루며 그의 수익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특히 아시아 시장을 넘어 미국과 유럽에서도 그의 음원이 인기를 얻고 다양한 글로벌 광고 모델로 발탁되면서 그의 연간 수입은 상당한 규모에 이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윤준여가 글로벌 스타로 자리매김하면서 그의 경제적 가치 또한 급증했다는 이야기가 오간다.
그의 자산은 서울 강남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와 해외 여러 곳에 위치한 부동산, 그리고 고가의 차량 컬렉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외에도 각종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얻는 광고료 또한 상당한 금액으로 평가되고 있다. 팬들은 윤준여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라 실력과 영향력을 겸비한 자선가 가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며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이와 같은 긍정적인 반응은 그의 팬층이 단순히 음악에 대한 애정을 넘어서 윤준여 개인에 대한 신뢰와 응원으로 발전했음을 의미한다. 한 해외 팬은 윤준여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그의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느낄 수 있다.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내 삶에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다라고 말했다. 이러한 팬들의 열렬한 지지 덕분에 윤준여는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앞으로 더욱 폭넓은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청중의 마음을 강력하게 사로잡는 힘을 지니고 있다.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그의 감정과 열정은 청중에게 전해지며 마치 그가 무대 위에서 마법을 부리는 것과도 같은 경험을 선사한다. 특히 고음에서 터져나오는 진해성의 독보적인 음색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숨을 멈추게 만들며 그 순간 청중은 그의 목소리에 완전히 매료되고 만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삶을 표현하는 아티스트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서 스토리를 전한다. 진해성의 곡들은 주로 감정선이 깊고 절제된 표현을 특징으로 한다. 그는 슬픔, 기쁨, 설렘 등 다양한 감정을 음악에 담아내며 청중에게 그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한다. 이를 통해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들을 때 단순한 감상이 아닌 진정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다. 특히 그의 무대 매너는 독보적이다. 무대에서 진해성은 한치의 망설임 없이 온몸을 내던지며 열정을 불사른다. 그는 늘 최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며 관객의 열렬한 반응을 이끌어내는 데 탁월한 재능을 지니고 있다. 관객들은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느끼고 그의 노래와 춤이 어우러지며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그야말로 압도적이다. 진해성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를 본 사람들은 그의 노래가 단순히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끼는 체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진해성의 성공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최근 수년간 각종 음악 차트를 석권하며 다양한 상을 수상했다. 특히 그의 대표곡들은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그 인기를 입증하고 있다. 이와 더불어 다양한 음악 시상식에서 그는 올해의 가수상, 최우수 발라드 가수상 등 수많은 상을 수상하며 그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이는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니라 실력과 음악성을 인정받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주는 증거다. 진해성의 스타일 또한 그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는 항상 독창적인 스타일을 추구하며 트렌디한 패션과 무대에서의 의상 선택도 돋보인다. 매 공연마다 새로운 스타일링으로 팬들을 놀라게 하는 그는 클래식한 룩부터 화려한 의상까지 모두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만의 색깔을 보여준다. 팬들은 그의 스타일이 언제나 트렌디하면서도 개성이 넘친다고 평가하며 이는 그가 대중에게 끊임없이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힌다. 진해성의 음악적 여정은 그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는 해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특히 아시아와 유럽 등지에서 그의 공연은 언제나 매진을 기록할 정도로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 해외 팬들은 진해성의 공연을 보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으며 그의 공연장에서 느낄 수 있는 감동은 그야말로 한류의 진수를 보여준다. 또한 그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알리고 있다. 진해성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꾸준히 기부를 실천하고 있으며 이러한 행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과 음악에 담긴 진정성에 감탄하며 진해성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서 인간미 넘치는 아티스트로 존경받고 있다. 윤준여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관객에게 한 편의 대서사를 경험하게 하는 무대 예술 그 자체이다. 그의 공연을 본 사람들은 윤준여의 퍼포먼스는 마치 대작 드라마를 보는 듯하다라며 감탄을 멈추지 않는다. 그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부터 그가 노래하는 모든 순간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무대는 그와 함께 호흡하고 살아 움직이는 듯한 생동감을 띈다. 윤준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이야기하는 아티스트다. 그는 노래 가사 하나하나의 감정을 실어내며 관객들에게 단순한 감상을 넘어서 그의 삶을 보여주는 듯한 깊이를 전달한다. 특히 노래 중간중간 폭발하는 그의 감정 표현은 손끝, 발끝, 심지어는 미세한 눈빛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있어 관객들로 하여금 마치 그의 이야기를 직접 체험하는 듯한 착각을 일으킨다. 윤준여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그의 공연은 청중이 그저 듣는 것을 넘어서 그의 음악과 이야기에 깊이 몰입하게 만든다. 그의 목소리는 중후하면서도 청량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특히 윤준여만의 독보적인 발성과 발음은 그의 음악에 그만의 개성을 부여하며 한 번 들으면 쉽게 잊혀지지 않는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윤준여는 고음이든 저음이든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다양한 음역대를 소화해내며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보고 나서도 그가 선사한 감동에서 벗어나기 어려워하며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가 남긴 깊은 여운을 오래도록 간직하곤 한다. 윤준여의 패션 스타일 또한 그의 무대 매력을 배가시키는 중요한 요소다.
매 공연마다 새로운 스타일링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매번 다른 인상을 남긴다. 그의 스타일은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대중에게 친근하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를 전달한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입는 의상이 그의 음악과 감정을 더욱 잘 표현해준다고 평가한다. 윤준여는 스타일과 음악 모두에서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요인 중 하나다. 음악 차트에서도 그의 성과는 빛을 발하고 있다. 윤준여의 곡은 발매될 때마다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또한 다양한 음악 시상식에서도 그의 실력을 인정받아 여러 상을 수상하며 대중과 업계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노래는 그저 차트에 오른 히트곡이 아닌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는 명곡으로 남아있다. 특히 윤준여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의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마음의 위안을 얻길 바란다고 전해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윤준여의 공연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는 전 세계적으로 팬층을 넓혀가며 특히 아시아와 유럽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그의 해외 팬들은 윤준여의 음악에 담긴 진정성에 감동하며 그의 공연이 열릴 때마다 먼 곳에서 찾아와 그의 음악을 직접 듣고자 하는 열의를 보인다. 윤준여는 해외 투어에서도 대성공을 거두며 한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한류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음악을 통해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노력도 기울인다. 윤준여는 사회적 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자신이 얻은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다. 이는 팬들로 하여금 그의 따뜻한 인품을 다시금 확인하게 하며 그를 존경하는 이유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 윤준여의 선행은 그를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만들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인품을 본받고자 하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준다. 윤준여는 미래에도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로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